어느덧 확진자 수가 4만 명을 돌파한 이탈리아, 중국보다 심각한 수준으로 상황이 악화되면서 이탈리아 정부는 이탈리아의 모든 인구 6천만 명의 이동 제한령을 내렸습니다. 스페인도 마찬가지죠. 페드로 산체스 스페인 총리의 부인도 확진 판정을 받아 격리 생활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스페인이 발칵 뒤집혔는데요. 스페인 정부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스페인 5천만 인구가 생필품이나 약을 사는 목적이 아닐 경우 외출을 하지 못하도록 외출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프랑스도 이번 사태로 경보 수위를 3단계 최고 수위로 격상하였고 모든 상점과 극장, 레스토랑 등 생필품을 파는 곳이 아니라면 모두 강제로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전 세계인들의 관광 명소인 에펠탑과 루브르 박물관도 무기한 폐쇄에 돌입하였죠. 유럽의 상황이 이렇게 심각해지면서 전 세계인들이 유럽에서 자신들의 국가로 탈출을 서두르고 있는데요. 이미 비행기 노선이 대폭 축소된 상황에서 표를 사려는 사람들이 빠르게 늘어나자 가격이 말도 안 되게 폭등하였습니다. 중국 중화왕의 보도에 따르면 영국 런던에서 출발해 중국 상하이에 도착하는 비행기표는 18만 위안, 우리 돈으로 3,227만 원. 이런데도 최근 18일 항공권 40장의 판매가 개시되는 동시에 모두 매진되었습니다. 파리에서 베이징으로 향하는 항공편도 최근 최대 47,410위안, 우리 돈으로 850만 원에 판매되고 있을 정도로 이제는 중국보다 유럽을 기피하려는 현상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전 세계가 상당히 두려워하고 있는 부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유럽에서 자신들의 국가로 한 번에 빠져나온 수천에서 수만 명에 달하는 국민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해 골머리를 썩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들이 이 많은 사람들을 한 번에 검사할 능력과 장비도 없을 뿐만 아니라 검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며칠을 기다려야 하는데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수천에서 수만 명을 한 번에 수용할 장소도 공항에 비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에 결국 미국도 유럽에 대해 입국 금지라는 파격적인 조치를 발표하였는데요. BBC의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솅겐 지역에 방문한 사람들, 즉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등 유럽에 가입된 22개의 회원국들과 스위스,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리히텐슈타인에 지난 14일간 방문했던 사람들은 앞으로 30일 동안 미국에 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졌습니다. 영국을 제외한 유럽에서 미국으로 가는 하늘길이 막혀버린 것이죠. 일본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일본 정부는 최근 스위스, 스페인, 이탈리아 일부 지역과 아이슬란드 전역을 입국 거부 대상 지역에 추가하였고 유럽 대부분 지역에 입국 제한 조치를 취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의 경우 이들과는 다른 놀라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유럽에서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강제로 입국을 금지한다는 조치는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하루에 1000명이 넘는 유럽발 입국자들을 대상으로 전원 검사를 실시하기로 한 것이죠. 다른 국가들에서는 그저 꿈같은 시나리오이지만 한국에서는 이것이 가능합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한국은 몇 주 만에 20만 건 이상의 검사를 실시하였고 이는 검사 진행이 기어다니고 있는 미국과는 상당히 대조적이라며 한국은 성공적이라 극찬하였습니다. 인천공항을 통해 한국으로 들어온 유럽발 입국자들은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인천공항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격리실뿐만 아니라 SK무의연수원, 올림포스 호텔, 코레일 인재개발원, 법무연수원 등의 자가격리시설에 머무르게 되고 양성 판정이 나오면 병원으로 즉시 이송되고 음성 판정이 나올 경우 14일의 자가격리와 함께 능동감시를 받게 됩니다. 국경 폐쇄라는 강제적이고도 극단적인 조치 없이도 이번 사태에 세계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있다는 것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한국의 1인당 병상수가 세계 평균을 훌쩍 뛰어넘는다며 1인당 병상수가 OECD 평균의 3배, 1000명당 12개가 넘는다 전했고 한국에서 의사나 간호사가 확진 판정을 받아 좋지 않은 결과가 나타난 사례가 아직 한 건도 없다면서 한국 정부의 주도로 일원화된 의료보험 체계 그리고 확진자를 중증도에 따라 4가지 형태로 구분하는 환자 분류체계 덕분에 효과적으로 치료 및 관리가 가능했다 극찬하며 한국에서 배우자 강조하였습니다. 현재 한국의 도움이 절실한 국가도 있습니다. 미국의 강도 높은 제재 때문에 중국, 북한 등의 일부 국가들을 제외하면 이란과 무역거래 자체를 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미국의 대이란 경제 제재 때문에 현재 그 어느 나라보다 더 심각한 상황에 놓인 이란이 의약품과 검사 장비를 수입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마저 미국의 제재 때문에 이번 사태에 대한 이란의 대처가 방해받은 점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며 미국의 제재가 이란의 상황을 심각하게 만든 점을 인정하였습니다. 결국 최근 이란은 한국산 진단키트 320만 개가 필요하다고 공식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미국의 제재 때문에 이란과 금융거래를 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져 난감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행복한 하루.
한국 영화가 일본에서 박스오피스 정상에 오르기는 2005년 내 머릿속의 지우개 이후 15년 만이었습니다. 지난달 10월 개봉과 함께 5위로 출발한 기생충은 차츰 순위가 오르더니 지난 10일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 등 4관왕을 휩쓴 뒤 입소문을 타고 결국 정상을 차지한 것입니다.
특히 최근 한일 관계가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 영화의 힘으로 이뤄낸 흥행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깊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소식에 일본 네티즌들은 부러움을 드러내는 반면 몇몇 언론들은 대기업 배급사의 로비 덕에 수상했다며 근거 없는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한 일본 평론가는 기생충의 부자 가족이 일본이고 빈곤 가족은 한국이라는 엉뚱한 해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지난 17일 일본 매체 다이아몬드 온라인에 한국 영화가 기생충으로 아카데미상을 수상할 수 있었던 이유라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평론가 시라카와가 쓴 이 기사는 전후의 고도성장으로 선진국에 진입한 일본은 지상에서 사는 부유한 가족에, 일본과 개발도상국의 대륙 아시아 사이에 있는 한국은 반지하의 가족에 비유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다소 추하게 그려진 이 지하 부부는 한국에서 엄격한 시선을 받으면서도 일본을 호의적으로 생각하는 친일파 한국인처럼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IT기업 사장의 경멸에 상처를 받은 기생충 가족의 아버지가 부자 가족을 붕괴시키는데 이것이 일본에 대한 파괴 욕구를 묘사한 것 같다고도 주장했습니다. 마지막에 아들이 지하에 숨은 아버지를 위해 대저택을 구입하고 아버지를 구출한다는 것은 한국이 세계를 리드하는 선진국이 된다고 아버지에게 맹세하는 것이라고도 해석했습니다. 이 같은 해석에 일본의 누리꾼들도 전혀 공감되지 않는다는 평이 많았고, 한 누리꾼은 세계에서 이런 해석을 할 수 있는 건 일본뿐으로 영화를 봤는지도 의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지금 기생충이 아카데미상을 받고 전 세계에서 신드롬 현상이 일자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현지 영화를 표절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지난 17일 인도 영화 민사라 칸나의 프로듀서 테나파는 기생충의 기본 플롯은 우리 영화에서 따간 것이라며 그들이 우리 영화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훔쳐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테나파는 기생충의 제작사를 표절로 고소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인도 영화 민사라 칸나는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신부를 감추고 연인의 집에서 경호원으로 일하는 남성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남성은 결혼을 위해 그의 남동생과 누이도 그 집에서 각각 하인과 요리사로 일하며 함께 목적을 달성하는 이야기입니다. 기생충이 부잣집의 가족들이 취업하는 이야기라서 민사라 칸나 측은 이것을 표절했다고 주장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민사라 칸나의 라비 쿠마르 감독은 아직 기생충을 보지 못했다면서 소송은 프로듀서가 결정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민사라 칸나가 기생충의 영감으로 작용했다고 할지라도 그 이야기가 오스카상을 받아서 기쁘다고 했습니다. 인도 언론 인디아 투데이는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한 집에서 일한다는 설정은 비슷하지만 영화 민사라 칸나는 남녀의 사랑을 다룬 영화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반면 기생충은 부유한 집에서 일자리를 구하는 노동자 계급 가족의 이야기를 그린 것으로 등장인물의 동기는 완전히 다르다고 지적했습니다. 인도의 영화평론 사이트 필름 컴패니언도 표절 주장을 비판했습니다. 기생충은 계급투쟁의 이야기를 그렸고 민사라 칸나는 여성 간의 갈등을 그린 영화로 매우 다른 이야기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주장을 진지하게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기생충을 고소하겠다는 민사라 칸나의 프로듀서 테나파는 표절 주장의 정당성을 말하면서 과거에 한국의 영화 제작자들이 타밀어 영화 제작자들에게 소송을 건 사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소송을 한 것처럼 자신도 소송을 하겠다는 것이었는데 사실 인도는 그동안 무수하게 한국 영화를 표절해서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그동안 표절 논란이 되어왔던 한국 영화는 7번 방의 선물, 달콤한 인생, 엽기적인 그녀, 조용한 가족, 올드보이, 시라노 연애조작단 등 20여 편이 넘었습니다. 인도 영화들은 한국 영화에 대해 저작권을 지불하지 않고 무단으로 표절하는 게 다반사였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기생충 표절에 대한 주장은 적반하장이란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세계에 불고 있는 기생충의 바람은 어이없는 주장과 해석들이 나올 정도로 뜨겁습니다. 이 와중에 기생충은 북미에서도 지난 주말 550만 달러, 한화로 약 65억 원의 매출을 올렸고 전 주말보다 234%가 늘어난 수치로 글로벌 매출 2억 736만 달러, 한화로 2,400억 원을 넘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비영어 영화로 역대 최고 기록을 세운 와우장룡의 2억 1,300만 달러, 한화로 약 2,528억 원을 가볍게 뛰어넘을 전망입니다. 또한 기생충은 북미와 일본에 이어 영국에서도 주말 박스오피스 순위가 4위에서 2위로 상승했습니다. 오스카 레이스를 함께 펼친 영국 미국 합작 영화 1917까지 제친 것입니다. 전세계 극장가와 영화제를 모두 휩쓸어버린 기생충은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